요즘 한국 가요계와 예능계가 유난히 뜨겁습니다. 그 한가운데에는 엠비엔의 인기 프로그램 현역 가왕이를 둘러싼 잡음과 새로운 별로 떠오른 몇몇 가수들의 이야기가 겹겹이 쌓여 사람들의 관심이 폭발하고 있는데요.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먼저 최근 칠 화가 방송된 현역 가왕이가 종영되자마자 인터넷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선 가수 박지현을 둘러싼 논란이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박지현이 베테랑 가수 주현미 선배에게 혹평을 받았다며 시청자들이 분노한다는 소문이 순식간에 확산된 겁니다. 문제는 방송을 꼼꼼히 다시 본 네티즌들이 주현미 선배의 날카로운 평가는 사실상 다른 참가자에게 향한 것이었는데 편집이 박지현에게 향한 것처럼 짜깁기 됐다라는 증거를 찾아냈다는 거죠. 그 증거가 공개되면서 팬들은 즉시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어떻게 한 가수에게 부당한 이미지를 씌우려고 이런 편집을 할 수 있느냐는 강도 높은 비판이 쏟아졌고, 일각에서는 제작진이 노이즈 마케팅을 위해 논란을 의도한 것 아니냐는 의혹까지 제기되었습니다. 무대에서 누구보다 성실하게 노래해온 박지현 팬들 입장에선 자신들의 스타가 한순간 날카로운 혹평을 받은 오만한 가수처럼 비치자 분통이 터질 수밖에 없었을 테니까요. 한동안 MBN 측은 뚜렷한 해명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사태는 더욱 심각해졌고, 온라인에선 제작진이 사과할 때까지 시청 거부 운동이라도 벌이겠다는 격앙된 반응도 목격되었습니다. 그러자 결국 엠씨를 맡고 있던 신동엽과 프로그램을 총괄하는 서혜진 피디가 사과문을 발표했죠. 신동엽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박지현님께서 잘못된 이미지를 씌우는 편집으로 곤혹을 겪게 되어 매우 송구합니다. 진행자로서 미리 방지하지 못해 죄송하다는 글을 올렸고, 서혜진 피디 또한 편집 과정에서 부주의가 있었다. 많은 분께 심려를 끼쳐 정말 죄송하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정작 논란의 당사자인 박지현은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공식 입장은 내놓지 않은 채 예정된 스케줄을 소화하며 묵묵히 활동 중인데, 소속사 관계자는 이번 일로 팬들이 받은 상처를 안타깝게 생각하며 박지현 씨는 오히려 평소처럼 차분하고 성실히 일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팬들은 이게 바로 우리 박지현의 인품이라며 그를 지지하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죠. 본인도 그렇고 팬들도 그렇고 굳이 소란스럽게 대응하지 않으려는 태도가 오히려 더 멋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방송 편집의 윤리와 신뢰에 대해 다시금 경종을 울립니다. 시청률 압박이 심하다 보니 방송사들이 자극적인 편집이나 논란을 유도하는 덕으로 전략을 쓰곤 한다는 사실이 공공연히 알려져 있었지만, 이렇게 노골적인 편집 조작 의혹이 사실로 드러나면 프로그램의 신뢰도에 막대한 손상이 가기 마련이니까요.
무엇보다도 한 가수의 이미지가 단 몇 초짜리 방송 장면으로 인해 바닥을 칠 수도 있다는 사실은 너무나 잔인하게 느껴집니다. 게다가 박지현처럼 이미 대중에게 호감형으로 인식되던 가수라면 잘못된 조작 편집은 그의 커리어에도 치명타가 될 수 있으니 팬들의 분노가 이해가 안 가는 것도 아니죠. 상황이 이렇게 악화되기 전 현역 가왕위는 새롭게 떠오른 스타들 덕분에 한껏 화제를 모으고 있었습니다. 강문경, 박서진, 김중연 등 여러 신예 가수들의 무대가 연일 화제를 일으키며 트로트의 새로운 전성기를 알리는 듯했죠. 그런데 이번 칠 화 방송 후 정작 가장 많이 언급된 이름은 박지현이었습니다. 물론 어떤 가수가 혹평을 들었다는 내용이 본래라면 그냥 지나갈 수도 있겠지만 알고 보니 그 혹평이 박지현에게 잘못 덮어씌워진 편집이었다는 사실이 폭로되면서 사람들은 프로그램을 향한 신뢰를 잃고 말았습니다. 그러던 중 또 하나의 깜짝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현역 가왕위의 메인 프로듀서 서혜진 피디가 트로트 가수 김중연을 만났다는 루머였는데요. 마치 논란을 가라앉히려는 대책을 세우는 건가 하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내부 관계자들의 말에 따르면 서혜진 피디가 김중연에게 깊은 관심을 두고 있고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에 그를 투입하려고 한다는 얘기도 나옵니다. 김중연은 이미 온라인상에서 차세대 트로트 비주얼 스타로 이름을 떨치며 팬덤을 형성하고 있는데 노래 실력뿐 아니라 다양한 예능 감각도 갖췄다는 평이 있죠. 서혜진 피디가 그 가능성을 눈여겨보고 함께하면 재미있는 그림이 나오겠다라고 판단했다는 겁니다. 정확한 사실은 아직 베일에 쌓여 있지만 만약 이 만남이 실제로 이뤄진다면 김중연에게는 무척 큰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서혜진 피디 역시 새로운 스타를 발굴했다라는 업적을 남길지 모르죠. 물론 일부 팬들은 서혜진 피디가 프로그램에서 문제가 생기자 김중연 같은 인물과의 새 판짜기를 통해 분위기를 전환하려는 것 아니냐 고 의심도 해봅니다. 그러나 이번 협업은 무조건 부정적으로만 보긴 이르다는 게 중론입니다. 김중연은 무대 매너와 카리스마, 그리고 한편으로는 우아한 이미지까지 갖춘 재능 있는 가수라는 점에서 이미 여러 방송사가 함께 일하고 싶어 했다는 후문이 있으니까요. 서혜진 피디 입장에서도 이미 큰 병맛, 예능을 주도했던 역량이 있는 만큼 김중연과 만나 새로운 예능판을 짜는 건 충분히 흥미로운 카드라는 이야기입니다. 결과적으로 MBN 현역 가왕이 칠 화는 두 가지 거대한 스토리를 남겼습니다.
첫째는 박지현과 관련된 편집 왜곡 논란, 둘째는 서혜진 피디와 김중연의 깜짝 만남 소식이죠. 한쪽은 비난의 도마에 올랐고 다른 한쪽은 기대감을 한껏 높이고 있어 시청자들의 감정도 뒤죽박죽입니다. 박지현에 대한 사과는 언제 나오나 라며 계속해서 엠비엔의 책임을 묻는 팬들이 있는가 하면 김중연은 새로운 예능에서 어떤 매력을 보여줄까 라며 설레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이 사태 속에서 엠씨 신동엽은 중재자 역할을 나름 성실히 수행하려 애쓰고 있습니다. 그는 에스엔에스에 박지현에게 피해가 간 부분에 죄송하다라며 사과문을 올리는 동시에 프로그램의 다른 논란에 대해서도 솔직히 대화하겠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사실 신동엽은 예능계에서 오랫동안 잔뼈가 굵은 엠씨지만 이런 편집 조작 문제가 터지면 본인도 상당히 곤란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왜 미리 막지 못했느냐는 비판도 받았지만 어쨌든 지금 상황에선 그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책임을 지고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정작 박지현은 조용한 대응을 택했습니다. 팬들이 대신 화를 내주고 방송사에서 사과의 말을 건네주니까 본인은 언론 플레이 없이 묵묵히 활동에만 전념하고 있다는 거죠. 몇몇 팬들은 오히려 이런 차분함이 박지현답다라며 감동하고 있고 또 일부 팬들은 무대 후 인터뷰에서 한마디쯤 해주면 좋을 텐데라고 아쉬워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박지현은 이미 데뷔 때부터 과잉 해명보다는 음악으로 보여준다는 주의였다고 하니 이 또한 그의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한편 김중연 쪽 반응도 흥미롭습니다. 실력은 물론이거니와 이미 수려한 외모와 매력으로 팬덤을 구축한 상태라 만약 서혜진 피디와 진짜로 협업을 한다면 엄청난 파장이 예상됩니다. 티비 예능에서 김중연이 노래 말고도 다른 재능을 펼칠 수 있나? 서혜진 피디는 그를 어떤 콘셉트로 활용할까? 등 온갖 궁금증이 불거지고 있죠. 심지어 음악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연기, 예능 엠씨, 유튜브 크리에이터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근거 없는 루머도 도는 걸 보면 사람들이 김중연에게 얼마나 큰 기대를 걸고 있는지 체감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MBN 현역가왕 이 칠 화가 불러온 파장은 크게 두 갈래로 나뉩니다. 우선 박지현 논란은 방송사가 출연자를 어떻게 다루고 편집하느냐의 문제를 되짚어보는 계기가 되었고 시청자들에게도 제작진이 이렇게까지 논란을 조장할 수 있나 라는 의구심을 심어주었습니다. 다행히 신동엽과 서혜진 피디의 사과로 사태는 일단 진정 국면에 접어들었지만 팬들은 여전히 더 확실한 재발 방지책과 책임이 필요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죠.
둘째로, 김중연과 서혜진 피디 만남 소식은 전혀 다른 결의 이슈이지만 사람들에게 긍정적 기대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만약 둘의 협업이 성사된다면 김중연이 새로운 예능 스타로 도약할 수도 있고 서혜진 피디 역시 새 인재 발굴이라는 업적을 추가하게 될 테니까요. 이 모든 사건을 지켜보면 결국 연예계란 곳이 얼마나 예측 불가하고 드라마틱한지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 하루아침에 한 가수가 이미지 타격을 받을 수 있고 또 다른 한 가수는 호재를 만날 수 있는 곳이니까요. 그 중에서도 본질은 확실합니다. 시청자들은 점점 더 공정하고 투명한 방송, 그리고 새로운 스타의 탄생을 보고 싶어 한다는 사실입니다. 논란이든 기대든 결국 모두가 진정성 있는 무대를 보고 싶어하는 욕구에서 비롯된 것이겠죠. 앞으로 박지현과 김중연, 그리고 서혜진 피디가 어떻게 행보를 이어가느냐에 따라 MBN 현역 가왕이는 또 한 번의 국면을 맞을 듯합니다. 이미 칠 화 한 번으로도 이렇게 큰 진폭을 일으켰으니 남은 회차들이나 추가 소식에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모를 일이에요. 제작진이 공정성 논란을 딛고 시청자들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지, 박지현이 다시 웃는 얼굴로 프로그램에 임할 수 있을지, 김중연이 새로운 프로젝트로 전격 발탁될지 그 모든 변수가 흥미진진한 드라마를 예고합니다. 결국 이 모든 해프닝 속에서 팬들은 우리가 지켜보겠다라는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잘못이 있다면 사과하되 희망적인 부분은 응원하자는 분위기인 거죠. 특히 박지현의 팬덤은 이번 사태로 인해 결속력이 더 강해졌다는 반응도 보입니다. 우리가 그의 울타리가 되어 주겠다라는 말이 곳곳에서 들리니 이제부터는 제작진도 함부로 편집으로 논란을 만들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한편 김중연의 팬들도 서혜진 피디가 어떤 제안을 했고 김중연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빨리 공식 발표가 있으면 좋겠다라며 들뜬 마음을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 그가 새 예능 프로젝트에 투입된다면 또 한 명의 트로트 스타가 대중적 인지도와 사랑을 한껏 올리는 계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 결국 MBN 현역 가왕이라는 프로그램을 둘러싼 여러 사건이 이렇게 얽혀 하나의 빅이슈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시청자들과 팬들은 여전히 음악 그 자체의 감동과 새로운 가수의 등장을 기다린다는 겁니다. 논란이든 기대든 궁극적으로는 무대에서 감동을 받기 위해 눈을 떼지 않는 거죠. 그리고 그 무대를 만들거나 지켜가는 건 가수와 제작진, 그리고 팬들의 공동 작업일 겁니다. 부디 이번 논란이 한 사람의 노력을 무의미하게 만들지 않고 반대로 좀 더 건강한 방송 환경을 만들어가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동시에 김중연을 비롯해 열정을 품은 신인 가수들이 자유롭게 끼와 재능을 펼칠 장이 넓어지길 기대해봅니다. 시청자에게도, 가수에게도, 그리고 방송사에게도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마무리된다면 모든 게 해피엔딩 아니겠습니까? 현역 가왕이는 아직 끝나지 않았고 논란의 여진도 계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한편으론 그만큼 흥행 열기가 커지고 있다는 뜻이기도 해요. 하지만 그 흥행이 단순한 스캔들로 치닫는 대신 가수들의 노력과 팬들의 응원, 그리고 프로그램의 진정한 매력을 확인하는 방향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매 순간이 이야기로 가득한 엔터테인먼트 세계, 그 안에서 진정 빛나는 건 결국 좋은 노래와 성실한 모습, 그리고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상으로 최근 MBN 현역 가왕이 칠 화 방영 후 불거진 편집 논란과 박지현, 그리고 서혜진 피디와 김중연의 만남 소식까지 정리해드렸습니다. 정말 숨가쁜 소식들이 한꺼번에 터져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프로그램의 공정성과 새로운 스타의 탄생, 두 가지 화두가 동시에 대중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추가 소식이 나오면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계속 함께해 주시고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